어제 돈 계속 올라갈 거란 말이야 이게? 아, 10만원. 54웨이브에 가자. 자, 이제 소환 확률 버그 할 건데 이거 확률 무한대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1, 2, 3, 4, 5, 6, 7. 여기서 딱 멈추고 딱 4.4? 벌써. 아, 한도 추가했어. 4.5? 4.5% 돌파? 야, 잘 안 오르네 이제. 좀 편해졌어 이제. 두 손으로 하고 있어. 뭐야, 3 몇으로 줄었는데? 3.9. 뭐야? 버그 난 것 같은데? 일단 될 때까지 4.5 돌파할 거야. 4.8, 4.5. 더 올라간다, 더 올라간다. 더 올라가는 중. 어? 아, 초기화 됐는데? 4.6이 끝이었어? 아, 근데 안 쉬고 계속 할 거야. 나 안 쉴 거야. 버그 하고 있잖아, 버그 지금. 하고 있어 지금. 안 쉬고. 78까지 할게. 78 웨이브까지 하고 몇 번 올라갔나 볼게. 아, 4.55에서 끝내야 돼? 4.55. 아, 4.55가 끝이네. 아마 버그 때문에 막혀있나봐 이게. 버그라서 이게 뭐 버그가 또 난 것 같아. 4.55에서 마무리할까 그냥? 더 이상 의미 없는 것 같으니까. 손이 좀 아프거든 이제. 이 정도만 하자, 이 정도. 아, 조금씩 야 눌러지는데? 조금씩 계속 손이 눌러도 눌러지는데? 4.5 마무리하자. 어우, 힘들었다. 통계 한번 볼까요? 204가 끝이네 거의. 아, 이게 초기화가 되네. 일정 숫자가 넘어가면은 초기화가 돼버려. 아, 다른 건 안되고 요거 소환 확률을 요것만 가능. 4.5%인데 전설이 얼마나 나오나 볼까? 1배속으로 좀 바꾸고 전설이 좀 얼마나 나오나? 4.5. 아, 4.5도 쉽지가 않네 그래도.
영웅이 22.49, 희귀가 67. 22.49 써있네. 전설 나왔고. 잘 나오긴 하네, 확실히. 일반이 대신에 거의 안 나오는 느낌이고, 일반이 5.5밖에 안 돼. 일반이 뽑기가 빡세. 전설급이야, 거의. 잘 나오긴 해, 확실히. 만약에 이 버그가 좀 치명적이긴 하잖아. 누가 봐도 좀 치명적이라서 이게 뭐 쓰는 거 전혀 추천하는 건 아니고, 한두 번 재미로 쓰고 말아야 될 것 같아. 좀 정지 먹을 위험성이 좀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좀 남발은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. 좀 심각성 버그 같긴 해. 200억까지 할 수가 있고, 그 이상 되면 초기화되는 거에 확인이 됐고, 204 정도에서 4.55까지 올라갔긴 했는데, 예, 개인적으로 뭐 재밌게 했던 것 같아, 한 판 정도. 아, 프로필도 성공? 좋았다. 이렇게 마무리합시다. 전설이 생각보다 안 나오긴 하네. 4.5라서 만만하지 않네. 그래도 확률이 좀 올랐음에도 전설은 전설이다. 이렇게 마무리.